안녕하세요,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. 자, 뭐 이제 내일부터 비 소식이 많이 있습니다. 예, 전국적으로 이제 비 소식이 있고요. 지금 뭐 남부지방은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. 예, 안전에 유의하시고요. 뭐 비가 꼭 내린다고 해서 입고, 예, 제가 낚시복을 추천드린다고 해서 뭐 비가 내리는데 뭐 장대비가 내리고 뭐 폭우가 내리고 하는데 입고 출조해라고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. 예. 자, 뭐 때로는 어느 정도의 비에, 예, 뭐 대응할 수도 있고, 예, 뭐 낚시복을 착용하는 이유는 뭐, 예, 구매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실 거고요. 예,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, 예, 일반적으로 지금 구매할 수 있는, 예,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, 예, 짚어드리는 거니까, 베이직 모델은 아닙니다. 예, 다이와 낚시복 베이직 모델 있죠. 요즘 제가 여러분께 많이 추천드리는 지금 뭐 한 10만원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는, 예, 지금 베이직 모델, 예, 베이직 모델하고는 이제 가격 자체가 틀리고요. 출시 가격 자체도 틀리고, 자, 뭐 상세 사진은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뭐 그냥 반값 할인하고 있어요. 반값. 예, 50% 정도 할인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얘가 지금 출시할 때 얘가 정확하게 한 20만원 중반 전후에서, 예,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은 뭐 20만원 초반, 예, 뭐 비싸게 판매하는 건 20만원 후반까지 이렇게 20만원 중반 전후에서 왔다 갔다 판매를 했었는데, 지금도 뭐 여러 사이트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뭐 높은 가격으로, 굳이 높은 가격으로 검색하실 필요는 없는데, 높은 가격으로도 뭐 검색을 해보시면은, 예, 30만원 넘게 판매하는 쇼핑몰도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. 예, 지금 굳이 뭐 다 구매하실 때 다 최저가로 그냥 다 검색을 하시죠. 예, 최저가로 다 검색을 하시고요. 색상은 뭐 여러 가지로 나와 있고요. 예, 지금 판매하는 곳은, 예, 여기 블랙, 예, 블랙 모델입니다. 블랙 모델. 예, 블랙 모델로 한정돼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설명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뭐 여기, 예, 다이와 낚시복 요 설명, 예, 그대로 다이와에서 개발한, 예, 레인맥스 2층 소재, 뭐 레인맥스 3층 소재, 예, 일반적으로 기본 레인슈트 10만원 전후에 지금 판매, 요즘 10만원 조금 넘어간 것 같아요. 최근에 출시한 것 가장 신형은, 예, 출시한 것 같은데, 가장 최근에 출시한 신형은 제가 구매해보지 않아 가지고 정확하게 뭐 분석은 못 해봤는데, 일단 기본형 자체가 10만원 먹고 들어가는 거는, 예, 확실한 것 같아요. 요즘에. 예, 구형도 뭐 10만원은 안 되지만은 구형도 뭐 전 사이즈가 내 마음, 내 입맛에 맞게 구매하기가 찾기가 쉬운 건 아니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사이즈가 다 있고, 예. 뭐 사이즈 이렇게 뭐 여기저기 찾아다닐 필요 없이, 출시 가격은 뭐 14만 5천원. 예, 출시 가격이라기보다는 처음 출시해가지고 판매했던 쇼핑몰들 가격 뭐 20만원 중반대 뭐 비하면은 지금 거의 반값으로, 예, 반값입니다. 반값 할인되어 있고요. 모델 넘버 DR33020이라고 치시면 됩니다. DR33020. 예. 뭐 다이와 이런 거 이름 넣으실 필요 없고요. DR33020, 예, DR33020입니다. DR33020, DR33020. 옷이 뭐 두꺼워가지고 이제 뭐 지금 입는 옷이 아니다, 뭐 아니면 옷이 얇아서 지금 입는 옷이다, 이런 건 구분 지을 필요가 없어요. 다이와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계절용, 예, 뭐 동계용 이렇게 나오는데, 예, 얘 같은 경우 지금 사계절용입니다. 사계절용으로 나온 일반 지금 우리 레인슈트 있죠. 예, 여기도 지금 레인슈트라고 뭐 판매하고 rainwear 뭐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, 사계절용이라 하면은 사실 겨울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두꺼운 내피를 착용해야지 겨울에 낚시가 그나마 가능하고요. 지금 계절에는 그나마 그냥 착용하기에는 조금 뭐 더운 감은 있습니다. 비가 오지 않는데 굳이 입을 때는 더운 감이 있어요. 예, 근데 비가 올 때는 뭐 지금 뭐 반드시 필요한. 예. 자, 여기 지금 이렇게 DR33020이라고 치시면은 가격대가 이렇게 뜹니다. 여러 가지가. 예, 무조건 떠요. 예, 뭐 20만원 중반이 넘어가서 판매하는 것도 있고 20만원 근데 그냥 여기, 예. 얘 만약 지금 144개죠. 예. 굳이 뭐 높은 가격으로 그냥 이렇게 한번 쳐보면은, 높은 가격으로 치면은 뭐 40만원대도 판매하고 있어요. 40만원대, 뭐 30만원대. 예, 굳이 뭐 이런 거 일부러 검색해서 뭐 구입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. 낮은 가격 순으로 그냥 내리시면, 낮은 가격 순. 낮은 가격 순 내리시면은 뭐 해외에서 들어오는 거 있는데, 해외에서 들어있는 거 일단 제외하고요. 예, 이제 국내에서 지금 바로 판매하는 거 14만 5천원에 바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예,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뭐 그냥 여기 한 군데 14만 5천원 바로 판매하고 있으니까, 예, 들어가셔가지고 전 사이즈 다 있으니까, 예. 자, 뭐 2XL 여기 뭐 지금 그 밑에 요 판매하는 사이트 밑에 보시면 뭐 L, 예, L, M, XL, 2XL, 예, 95, 100, 105, 110 전 사이즈 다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뭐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뭐 상품 앞에 구매했던 분들, 예, 상품평 뭐 보시면은, 예, 사이즈 좋고 고급지네요. 예, S 바지도 끼고 헐렁하네. 기존 우비는 설명도, 예, 상품평 리뷰 있으니까 상품평 리뷰 밑에 보시면 있을 거예요. 상품평 리뷰도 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상품평 리뷰도 의류 같은 경우 상품평 리뷰 참고하시는 거 좋다고 했죠. 예. 상품평 리뷰 다 참고하시고, 예. 50% 정도 지금 반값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, 뭐 다른 제가 의류 브랜드 추천드릴 때는 뭐 50%라 하면은, 예, 뭐 저렴하게 느껴지는 브랜드도 있고 한데, 일단 다이와 시마노 같은 수입 낚시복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뭐 재고 처분 간혹 하긴 해요. 예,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뭐 가격을 이렇게 뭐 절반 가격으로 확 떨어뜨려서 판매한 경우가 좀 극히 드물기 때문에, 체감에 와닿는, 예, 가격은 뭐 한 요 정도 떨어져야 됩니다. 근데 지금 뭐 요것도 뭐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. 뭐 요런 디자인이 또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뭐 다이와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일단 뭐 찾고 있다, 뭐 저렴하게 기본형보다는 좀 더 좋은 모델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, 예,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비 많이 온다고 하니까 안전 유의하시고요. 네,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